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최근에 이 리플은 규제 환경의 변화, 그쵸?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 증대, 그리고 실제 활용 사례 확장을 통해서 더욱 견고한 입지를 다져가고 있고요. 블랙록이 숨겨둔 발톱을 드러내면서 이 리플과 이 블랙록 사이에 굉장히 흥미로운 일들이 계속해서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관련돼서 대응 방법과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미 SEC 리플 4년 법적 공방의 마침표라는 내용이고요. 사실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리플이 오랫동안 겪어왔던 이 SEC와의 법적 분쟁이 사실 2025년 5월 현재 이제 리플의 뭐한 유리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고요. 특히 2025년 3월에 이제 보도가 되었던 내용에 따르면 SEC가 리플을 상대로 제기했던 소송의 항소를 사실상 철회, 그쵸? 철회하면서 XRP가 증권이 아니라는 법원의 판결이 더욱 뭐해졌다? 공고해졌다. 공고해졌는데 이는 이제 암호화폐 업계 전체의 기념비적인 승리로 평가가 되고 있고요. 현재 상황에서는 XRP 가격이 즉각적으로 이제 급등하는 등 뭐 시장의 환호를 이끌어내기도 했었죠. 자, 또한 SEC가 최근에 이제 이 바이낸스를 상대로 한 소송에서 추가 기소 없이 종결 합의를 이끌어낸 것과 같이 규제 당국이 점차 암호화폐 기업들과의 이 대립보다는 지금 뭘 하고 있다? 합의점을 찾아가고 있는 상태다. 지금 완전하게 추세가 바뀌면서 큰 변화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이 상황에 대해서 이 리플에게도 충분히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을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러한 규제 명확성의 확보는 리플의 사업 운영과 글로벌 확장에 대한 불확실성 굉장히 중요하죠. 이 투자 시장에서 이 불확실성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불확실성이 크게 뭐하고 있다? 줄어들고 있다. 그래서 기관 투자자들이 더욱 안심하고 리플 생태계에 참여할 수 있는 뭐가 기반이 마련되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 기관 투자자들이 들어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왜냐면 이 기관 투자자들이 곧 고래거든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돈이 많다. 그쵸? 이 돈이 많게 되면 주가는 어떻게 된다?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밖에 없게 되겠죠. 자, 근데 이 규제 명확성이 갖춰져 있지 않다라면 이 큰 돈을 기관 측에서 어떻게 투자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이 규제에 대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고 명확성이 생기게 된다라면 기관 투자자들이 마음 놓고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자금이 흘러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죠. 즉, 유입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아무래도 이제 이 ETF겠죠. 이 ETF인데 규제 리스크가 해소가 되면서 XRP 현물 상장 지수 펀드, 즉 이 ETF의 출시에 대한 기대감이 크게 고조가 되고 있다. 이거는 뭐 비트코인, 그쵸? 그리고 이더리움의 ETF가 보여준 시장 파급력을 고려했을 때 이 XRP에게도 막대한 기관 자금이 어떻게 된다? 유입이 될 것이고요. 주류시장 편입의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전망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제 다가올 ETF죠.
이 ETF 승인에 대한 시장의 높은 기대감이 생기면서 투심이 일단 좋아지고 있습니다. 투자 심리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 투자 시장에서 이 투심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실제로 여러 암호화폐 분석가들은 기관 유입과 ETF 승인 기대감으로 인해서 XRP의 가격이 얼마 20달러에 생각보다 빨리 가까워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XRP 2.0으로 불리는 레미틱스와 같은 새로운 프로젝트들도 송금시장 혁신을 통해서 긍정적인 가격 전망을 내놓고 있기도 한데, 그렇다 보니까 리플 경영진은 또 뭐라고 하고 있냐면, 이 경영진도 이 XRP의 ETF 출시가 시간 문제일 것이라고 언급을 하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증대가 되고 있고요. 기관 투자자들이 이 ETF 승인 시 즉각적인 자금이 있겠죠. 아무래도 이 자금 유입을 준비하고 있다는 분석은 XRP 미래가치 상승에 대한 뭐다? 강력한 신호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관점입니다. 자, 그리고 리플은 단순히 디지털 자산을 넘어서 이제는 전세계 금융 시스템의 핵심 인프라죠. 핵심 인프라로 자리매김하고 있고요. 특히 최근에는 리플의 기술이 국제 결산 및 자산 토큰화 부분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이 여러 보고서들을 통해서 확인이 되고 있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 스위프트를 대체할 수 있는 국제 결제 통안을 공인하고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요. 그렇다 보니까 많은 기관들 그리고 투자자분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뭘 하고 있다? 인정받고 있는 상태이기도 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처럼 이제 리플에게 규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고요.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증대가 되고 있고, 그리고 실제 금융 시스템 내에서 채택 확산이라는 세 가지 주요 긍정적인 흐름이 지금 현재 집중된 시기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러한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이 리플의 미래 성장 잠재력을 더욱 뭐 하고 있다? 높이고 있는 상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분들은 이 리플의 구조를 이해하시고요. 나무를 보지 말고 계속 제가 말씀드리죠. 숲을 보셔야 된다라고, 그렇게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 이제 전설적인 트레이더이죠. 이 전설적인 트레이더인 피터 브렌트가 직접 질문을 던졌는데, 내가 만약에 10만 달러를 투자한다라면 이 XRP를 고를 것이냐 아니면 솔라나를 고를 것이냐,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하라면 어느 것에 선택을 할 것이냐라는 이제 질문을 던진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공유한 차트를 보게 되면 놀랍게도 이제 이 XRP의 대칭 삼각, 그쵸? 대칭 삼각 수렴 돌파의 차트인데, 자, 3달러 위를 돌파하게 된다라면 다음 구간에서는 매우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게 아무 근거가 없는 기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2018년이죠. 2018년부터 이어진 구조적인 패턴에 기반으로 한 분석이라는 걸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반면에 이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컵 핸들 패턴을 만들고 있는데, 브렌트는 XRP 쪽에 더 강한 메시지를 주고 있다는 걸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굳이 말하자면은 뭐 XRP 솔라나 중에 선택하라면 이 XRP를 선택할 것이다 라는 그런 메시지를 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리플 차트를 보게 되시면 현재 이 큰 박스권이죠. 여기 4,000원에서 3,000원짜리 하단부인, 그러니까 박스권 하단부인 이제 3,000원짜리를 retest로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일시적으로 이제 3,000원짜리가 잠깐 뚫리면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이제 여기서 이 3,000원짜리를 다시 한번 지지해주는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서 여기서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 그림이 돼야 계속해서 이제 상방 스탠스를 가져갈 수가 있는데, 결국에는 3,000원짜리를 지키지 못하게 된다라면 다시 한번 이 꼬리 구간이죠. 이 2,500원짜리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떨어지게 되면은 쌍바닥 체크를 하고, 아, 이 구간이 지지 라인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다시 한번 상방까지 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상방으로 전환을 하려면 여기서부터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결국에는 이 3,250원짜리죠. 이 자리를 돌파해주고 이 위에 안착하는 그림까지 나와줘야 계속해서 상승 추세 라인을 타고 올라갈 수가 있는 건데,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결국 3,000원짜리를 지키느냐 혹은 지키지 못하느냐가 이제 싸움이 되겠다. 그래서 만약에 계속해서 전고점을 retest 하러 올려가려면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요 구간이죠. 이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이 상승 채널 위에 올라타야 돼요. 여기 채널. 그리고 나서 4,000원짜리를 돌파해주고 이 위에 안착하는 그림까지 나와줘야 다시 한번 전고점을 retest 하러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되는 게 뭐냐면, 결국에는 3,000원짜리가 뚫리게 되면은 2,500원짜리 이 쌍바닥을 체크하러 떨어질 것이고, 만약에 3,000원을 지키게 된다라면 다시 한번 상승 관점으로 봤을 때는 3,250원짜리 위에 돌파한 후에 안착하는 그림이 나와줘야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